안녕하세요. 호와 함께 호심입니다. 어떻게 한 주 동안 행복하시고 건강하셨나요? 네, 저는 오늘 충북 진천의 초평밤나무 캠핑장이라는 곳에 한 반년 만에 찾아오게 됐습니다. 반년 전에 한참 추울 때 이곳에 한번 와봤었는데요. 그때 당시에는 진짜로 동계 장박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이곳 캠핑장이 거의 다 뭐 텐트 전시장을 진짜 방불케 하는 곳이었는데, 오늘은 와보니까 장박하시는 분들이 아직은 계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곳이 초평밤나무 캠핑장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큼직큼직한 밤나무들이 되게 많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지금 제가 있는 이곳도 그늘이 되게 많이 져 있어 가지고 이번 여름에 좀 가끔씩 찾아오는 캠핑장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건 또 그렇고 제가 또 깜빡 낮잠을 자는 바람에 오느라 좀 늦어졌어요. 그래서 밥도 못 먹고 지금 열심히 달려왔는데 배가 너무 고프니까 얼른 텐트 치고 한번 저녁 식사 <laughs> 벌써 저녁을 먹을 때가 됐어. 네. 저녁 식사 한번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도 우리 호와 함께 그리고 저와 함께 캠핑 즐기러 가 보시죠. 이슈. <laughs> 오늘도 이 카즈미 브릭 쉘터 한번 쳐볼 건데요. 오늘도 비 소식이 있는 날인데 이 브릭 쉘터가 아무래도 좀 말리기 편해 가지고 비가 온다고 해도 스트레스가 좀 덜하더라고요. 말릴 걱정 같은 걸 좀 덜 해가지고 좀 마음이 편해서 좋은 것 같습니다. 오늘도 비가 또 이따가 쏟아진다고는 하는데 일단 얼른 텐트부터 한번 쳐볼게요. 가보시죠. 오늘은 브릭 쉘터 치는데 한 얼마 정도 걸리는지 한번 재볼게요. 네. 시작! <laughs> 으차.
어우, 더워라. 어호. 오, 플라이 씌우고, 네, 플라이 씌우고 팩 박는 데까지 한 11분 10초 정도 걸렸네요. 갈수록 또 빨라지는 것 같아서 아주 좋습니다. 10분 만에 칠 수 있는 정도면 꽤나 빨리 칠 수 있는 거기는 하죠. 어쨌든 진짜 너무 배가 고프니까 얼른 내부 정리 좀 하고 이제 바로 저녁 식사 준비 좀 해보겠습니다. 아우, 너무 배고파요. 아, 덥다. 나와봐. <laughs> 네, 오늘 저의 보금자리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쭉 들어와 보면은 제일 앞에 이렇게, 네, 호의 밥그릇과 물그릇을 세팅해 놓고 그 뒤로 이렇게 상자들 쭉 세팅을 해 놨고요. 냉장고 넣어두고 야전 침대랑 테이블 되게 소박하지만 짐은 많은, 네, 좀 짐을 좀 줄일 필요가 있는데 여기서 더 이상 안 줄어드네요. <laughs> 이제 이거는 호가 사용하는 해먹인데 사실 이걸 겨울철에 샀었는데 호가 잘 안 쓰더라고요. 근데 요즘 더워서 그런지 저랑 같이 안 있으려고 해가지고 <laughs> 이렇게 해먹을 깔아두면은 매우 잘 씁니다. 그래가지고 요즘은 자주 깔아주려고 하는 편이고요. 그리고 아직은 동계 침낭을 사용하고 있는데요. 아직은 밤에 좀 더운 감이 없지 않아 있어가지고 동계 침낭을 깔아 놓는 게 좋더라고요. 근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최고 기온이 막 33도를 찍는 또 되게 무더운 날이어 가지고 동계 침낭이 덥게 느껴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괜찮겠죠? 더우면 뭐 안 덮고 자면 되니까. <laughs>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가장 view가 좋은 곳을 이렇게 뒤로 해놓거든요. 그 가장 큰 이유가 저 같은 경우에는 이쪽으로 이렇게 촬영을 많이 하다 보니까 제가 보는 view보다는 영상에 나오는 view를 좀 더 중요하게 생각해 가지고 <laughs> 항상 view가 좋은 곳을 이렇게 뒤쪽으로 놓습니다. 그래도 이 텐트 사고 나서 좋은 점은 사방이 다 뚫려 있어 가지고 사실상 뒤쪽 view뿐만 아니라 사방으로도 시원함을 느낄 수 있는 게 그게 진짜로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지 않을까 싶습니다. 텐트 그래도 잘 산 것 같아요. 저녁 먹기 전에 갈증이 너무 나가지고 시원하게 맥주나 한 캔 한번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우, 시원해. 뭐 올라올래? 일로와. <laughs> 덥다고 해요, 근데. 어휴, 덥다. 오늘은 이 볶음밥에다가 달걀 해가지고 기본적으로는 오므라이스 한번 해서 먹을 거고요. 거기다가 이 삼겹살 좀 더 구워 가지고 같이 올려 가지고 한번 먹어 볼게요. 요즘 사실 평소라면은 이것도 한 300g 정도 돼가지고 양이 많고 달걀도 한 3개 정도 해서 먹으면 충분하기는 한데, 요즘 또 식욕이 좀 많이 <laughs> 땡겨가지고 여름 되면 살을 빼야 되는데 지금 살이 쪄가고 있는 중입니다. <laughs> 그래가지고 삼겹살까지 이것도 한 300g 정도 되는데 이 삼겹살까지 해가지고 한번 오늘 저녁 먹어보도록 할게요. 아우, 살찌겠네 오늘도. 지금 살짝 고민인 게 팬이 하나다 보니까 이 삼겹살이랑 볶음밥이랑 달걀을 어떤 순서로 조리를 해야 될까가 지금 좀 고민이긴 하거든요. 우선 삼겹살부터 구워 가지고 이 삼겹살로 기름을 낸 상태로 그 기름으로 볶음밥을 볶고, 그리고 나서 달걀 프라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그 정도면 될 것 같아. 굽는다기보단 살짝 뭐라 그래야 되지? 찌는 느낌이네요, 이거. 이 삼겹살을 사실 어제 한번 구워 먹어 봤었거든요. 삼겹살이 갑자기 먹고 싶어서 사서 먹어봤는데 약간 좀 맛이 없기는 했어요. 이렇게 나오는 게 문제인가. 원래는 기름이 쫙 나오고 이런 뭔가 이런 게 이런 느낌의 물이 나온 적이 없는데 이게 문제인가? 잘 모르겠네요. 진짜로 구워지기보다는 약간 쪄지는 느낌? 삶는 느낌? 그런 느낌으로 <laughs> 지금 하고 있어가지고 한 뒤에 볶음밥 바로 볶아도 괜찮으려나? 괜찮겠지. 그래도 좀 하고 나니까 기름이 남네요. 아까 전에 막 그렇게 갈색빛으로 있던 물기들은 뭐지? 여기에다 볶음밥 볶으면은 딱 좋긴 하겠네요. 좋긴 하겠다. 볶음밥, 오늘은 오므라이스에 좀 어울리는 햄야채 볶음밥으로 한번 해 먹어 볼게요. 팬 탄다, 팬 탄다. 야, 이거 볶고 있다 보니까 참치 넣으면 진짜 맛있겠다는 생각이 드네요. <laughs> 사실 참치가 보통 따면은 한 캔 다 먹는데 한 캔 가격이 그렇게까지 싼 것 같지도 않고 막상 또 먹다 보면은 살짝 질리기도 하고 해가지고 진짜 한동안 뭐 생각도 안 하고 그냥 참치를 안 먹고 살았거든요.
네, 그러다가 얼마 전에 식빵이 먹고 싶어가지고 식빵에다가 그냥 보통은 그냥 잼 발라 먹고 그러는데, 이번에는 뭐 참치마요 한번 해서 먹어보자 싶어가지고 참치 사고 마요네즈 싹싹 섞어가지고 해 먹어봤는데, 아, 너무 맛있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와, 이 참치가 맛있구나 싶어서 또 요즘은 뭘 먹든 좀 참치가 생각나는 그런 요즘입니다. 근데 또 아무래도 좀 비싼 감이 없지 않아 있어가지고 <laughs> 약간 특식으로 좀 먹으려고 하고는 있어요. 아닌가? 안 비싼가? 비싼가? 사실 안 사봐가지고 가격도 잘 모르겠긴 해요. <laughs> 아유, 맛있겠다. 냄새 되게 좋네요. 넣어놔주고, 딱 좋다. 달걀. 오늘 만능 집게. 이 상태에서 좀 뚜껑 좀 닫아 넣어 주겠습니다. 살짝 수평이 안 맞기는 하는데 열어볼까? 괜히 또 태우지 말고. 오, 딱 맞게 열었다. 그래도 아직 좀, 아, 근데 덜 익은 데가 있네. 근데 이것도 그냥 이 상태로 쑥 덮어서 먹어도 맛있을 것 같기는 한데요. 아래쪽이 탔나? 아래쪽 탔나? 오, 딱 좋다. 이 상태로, 아, 이 볶음밥에 탁 덮어서 먹으면 되게 이쁘고 좋을 것 같기는 한데요. 가능할까 그게? 할 수 있겠니? 탁 덮지 말고 천천히 덮자. 그래도 과연 일단 하나 살짝 걸치고, 한쪽 걸치고, 됐다. 오, 나름 성공적. 오, 생각보다 너무 잘 됐는데요. <laughs> 짠. 오, 이게 딱 그릇도 딱 크기에 맞아 가지고 이 그릇이 거의 팬 크기랑 거의 좀 맞아서 딱 이렇게 이쁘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. 오므라이스. 네, 그럼 오늘의 저녁이 오므라이스하고 삼겹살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. 우선은 오므라이스부터. 자, 오므라이스 참 좋아하는 편인데 맛있을 것 같거든요. 자, 싹. 오늘 오므라이스 진짜 너무 잘 됐네요. 이거 삼겹살도 한번 먹어볼게요. 근데 어제 먹었을 때 이 삼겹살이 되게 맛이 없었어 가지고 살짝 별로 기대를 안 하고 있기는 한데요. 맛있으려나?
신기하네요. 같은 삼겹살인데 캠핑 와서 먹으니까 더 맛있네. 역시 캠핑 와서 먹는 삼겹살이 최고입니다. <laughs> 여러분, 캠핑 나가시면 삼겹살 구워 드세요. <laughs> 오늘은 처음처럼 한번 먹어볼게요. 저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보통 소주는 참이슬만 거의 먹거든요. 근데 오늘따라 뭔가 참이슬 옆에 있는 이 처음처럼이 눈이 가더라고요. 오랜만에 처음처럼 한번 먹어볼게요. 짠! <laughs> 오, 더 다네. 이렇게 달지? 진짜 농담이 아니라 되게 달아요. 오, 이렇게 달다고? 오늘따라 엄청나게 다네 또. 맛있어. 아니 진짜로 제가 또 말하지만 똑같은 삼겹살을 어제 집에서 구워 먹었을 때는 진짜 좀 맛이 없었거든요. 진짜 맛없었거든요. 아, 삼겹살 잘못 샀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뭐지? 왜 이렇게 맛있지? <laughs> 와, 캠핑 나와서 먹으니까 진짜 맛있네요. 이러니까 살이 찌지. 아, 좋다. 밥 좀 먹고 있다 보니까 지금 또 비가 오거든요. 이게 계속 올 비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문들 좀 바로바로 닫아주도록 할게요. 오, 좀 온다. 깨온다, 깨온다. 잠시.
하필이라면 해야 될까요? <laughs> 밥 먹다 보니까 또 비가 엄청나게 또 쏟아져 가지고, 또 그래도 캠핑하는 영상을 보여드리는 또 유튜버로서 비 오는 장면을 놓칠 수는 또 없기에, 밥을 다 제쳐두고 또 이제 비 오는 장면 좀 찍느라고 밥을 좀 되게 천천히 또 느긋하게 먹었습니다. <laughs> 좋은 일이라면 좋은 일이겠죠. <laughs> 어제 그게 밥을 좀 먹고 좀 쉬다 보니까 비가 뚝 그쳐 가지고 지금 진짜 고요한 밤을 보내고 있는데요. 근데 또 이따가 밤에 자다가 한 새벽녘쯤에 비가 또 온다는 소식이 있어 가지고 이 문들을 열어놓고 잘 수는 없는 상황이기는 합니다. 그래가지고 사실 기온이 좀 높았으면 진짜 덥게 잘 것 같은 날인데, 그래도 다행히도 좀 그렇게까지 덥지는 않은 느낌이에요. 물론 비가 오는 날이다 보니까 엄청나게 습해 가지고 지금도 엄청 습하기는 한데, 또 이 선풍기 앞에 있으니까 충분히 좀 시원해 가지고 참 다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이 선풍기 같은 경우에 사실 겨울에 난방할 때 서큘레이터 느낌으로, 서큘레이터 목적으로 산 선풍기이기는 한데, 물론 이제 여름에도 쓸만하지 않을까 싶어 가지고 산 거기는 합니다만, 실제로 지금 여름에 쓰고 있는데 충분히 제 몫을 해주고 있어 가지고 너무나도 만족스럽습니다. 그래서 선풍기라도 없었으면 와, 진짜 오늘 너무 더웠을 것 같아요. <laughs> 그래도 오늘 이렇게 하루 비도 좀 오고 비가 더 올 거라고는 하지만 또 이렇게 우중 캠핑 또 잘 즐기고 있으니까 너무나도 좋은 것 같습니다. 내일도 계속해서 비가 올 예정이라 가지고 이번 캠핑은 아무래도 텐트를 말리고 가지는 못할 것 같아요. 그래도 이 텐트 정도면은 집에 가서 말리는 것도 좀 괜찮을 것 같으니까 크게 걱정은 안 됩니다만, 비 오는 중에 또 철수하는 게 보통 일이 아니라서 그건 좀 걱정이 되기는 합니다. 그래도 그건 또 내일 일이니까 내일 또 걱정하면 되겠죠. <laughs> 어쨌든 오늘 또 자고 내일 아침에 아마 예보대로라면은 비 오는 아침을 맞이할 것 같기는 한데요. 어쨌든 오늘은 또 잘 자고 내일 아침에 한번 뵙도록 하겠습니다. 호도 인사드려. 안녕히 주무세요. 응? 안녕히 주무세요. 쇽. <laughs> 그럼 좋은 밤 되세요. 어? 나만 좋은 밤이잖아. 그럼 내일 뵐게요. 어? 내일도 아니잖아. 그럼. <laughs> 어제 또 자다가 깼다가 다시 또 잠이 들었더니 오늘 좀 늦잠을 자버려 가지고 얼른 <laughs> 바로 좀 정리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 평생 그래도 캠핑 나오면은 일찍 일찍 잘 깨는 편인데 오늘은 너무 늦게 일어나 버렸네요. 이제 또 캠핑장 퇴실 시간이 얼마 안 남아 가지고 오늘은 얼른 짐 정리하고 빨리 좀 출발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사실 오늘도 비 예보가 계속 있어 가지고 철거할 때 비가 계속 오면은 어떡할까라는 걱정을 좀 했었는데, 뭐 다행히도 날씨가 엄청나게 맑아져 가지고 뭐 철거하는 데는 큰 어려움은 없을 것 같고요. 하늘이 맑아져서 기분이 참 좋습니다. 또 해가 어느 정도 뜨는데 이 그늘이 있어 가지고 시원하게 또 철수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어쨌든 오늘 캠핑도 뭐 이래저래 비도 좀 맞고 설치할 때 철수할 때 비가 안 온 되게 좋은 그런 하루였지 않나 싶습니다. 오늘도 제 영상 봐주신 모든 분들께 정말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요. 저는 조금 더 나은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때까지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 지금까지 호와 함께 호심이었습니다. 호잇! <laughs> 저희 그 텐트에 계시면 안 돼요. 가십시다. 가십시다. 그래, 좋아요, 좋아요. 아이고, 잘 갔다. 그래, 잘 살렴. <laughs> 호야, 야, 개구리 가라고 했더니 네가 올라가면 어떡해. <laughs> 어? 네가 올라가면 어떡해. 호야도 나와. 호야도 나와, 얼른. 호야도 나와. 나와. 그렇지, 잘했어.